일일오이 번 볼게요. X축 그리고 Y축 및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데 중심이 일, 사분면에 있는 원이 이제 두 개가 있나 봐요. 그 중에 큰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우선 자, 그림을 대충 그려볼까요? 자, X축, 그다음에 Y축, Y축. 자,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원, 자, 이 친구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자, 이 친구의 지금 일, 사분면에 있으니까 원의 중심이, 원의 중심을 잡아봅시다. 원의 중심. 자, 반지름의 길이를 R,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이 원의 중심은 R, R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을 써보면 어, y, 아, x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 제곱인데 이, 이 원에 이 직선까지 접한대요. 그래서 자, 자, 음, 어떤 직선이 있는데 자, 여기 자, 너무 길게 그렸네. 자, 색깔을 <laughs> 살짝 바꾸겠습니다. 전혀 눈에 안 띄네요. 자, 이 직선이 오엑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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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엑스 플러스 십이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인데 이 직선하고 이 원하고 접한대. 자, 그럼 어떻게 갈 거냐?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원의 중심에서 아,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그게 뭐다? 반지름 R과 같다라고 할 겁니다. 그래서 R, R이라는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x의 계수 제곱, y 계수의 제곱. 자, 루트 오의 제곱 플러스 십이의 제곱 분의 x, y 좌표 대신에 r, r 넣어서 오알 플러스 십이알 마이너스 팔의 절대값이 바로 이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인데 그게 반지름 R과 같아요. 그러면 자, 여기 루트 백육십구죠. 루트 백육십구는 십삼이니까 십삼을 곱해주면 자, 절대값 자, 오 알 플러스 십이 알 해주면 십칠 알이죠. 십칠 알 마이너스 팔이 십삼 알이다. 그럼 이제 절대값을 풀어주면 십칠 알 마이너스 팔은 어떻게 되죠? 플러스 마이너스 십삼 알이다. 그래서 만약에 십칠 알 마이너스 팔이 플러스 십삼 알인 경우, 자, 이걸 계산하면 r이 몇이 나오겠죠? 두 번째, 십칠 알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십삼 알인 경우 얘를 계산하면 r이 뭔가가 나올 거야. 자, 둘 중에 큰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하니까 얘와 얘 중에 큰 걸 구해서 파이 r 제곱해주면 되겠죠.